저무는 강물 위로 마지막 햇살이 부서지듯 내려앉고 있었다. 창밖 수양버들 그림자가 길게 늘어져 낡은 아파트 벽을 쓸었다. 수저우 외곽, 시간이 멈춘 듯한 이 주택가에서 두위의 여사는 오늘도 홀로 황혼을 맞이하고 있었다. 텔레비전 소리만이 적막을 깨는 유일한 위안이었지만 화면 속 요란한 웃음소리는 그녀의 공허함을 더욱 깊게 할 뿐이었다. 쉰평생을 중학교 국어교사로 살아온 그녀에게 정년퇴직 후의 삶은 익숙하지 않은 빈 공간이었다. 오 년 전 그림자처럼 묵묵히 곁을 지켜주던 남편이 갑작스레 세상을 떠난 후 그 빈자리는 더욱 시리게 다가왔다. 상하이에서 번듯한 회사 중간 관리자로 자리를 잡은 아들 두웨이는 명절에나 겨우 얼굴을 비췄다. 바쁘다는 아들의 목소리는 늘 전화기 너머에서 희미하게 들려왔고 그마저도 짧은 안부 인사 후에는 서둘러 끊기기 일쑤였다. 엄마, 별일 없으시죠? 전 지금 회의 들어가야 해서. 습관처럼 반복되는 말들 속에서 두이의 여사는 아들의 삶과 자신의 삶 사이에 놓인 보이지 않는 강을 느꼈다. 집안은 언제나처럼 정갈하게 정돈되어 있었지만 생기는 없었다. 거실 한구석 남편이 아끼던 낡은 개종시계는 몇 년 전부터 멈춰서 있었다. 태엽을 감아줄 사람도 그럴 마음도 이제는 없었다. 창가에는 남편이 선물했던 빈 새장이 걸려 있었다. 한때는 아름다운 새소리가 집안을 채웠지만 새가 떠난 후로는 먼지만 쌓여갔다. 두위의 여사는 가끔 먼지를 닦아내면서도 새장을 치울 생각은 하지 못했다. 그것마저 사라지면 남편과의 마지막 연결고리마저 끊어질 것 같았다. 그녀의 유일한 소일거리는 가끔 옛 제자들이나 동료들과 위챗으로 짧은 안부를 주고받는 것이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뿐 깊은 속마음을 나눌 상대는 없었다. 모두 각자의 삶에 바빴고 퇴직한 늙은 스승의 외로움까지 헤아릴 여유는 없어 보였다. 그녀는 자신의 나약함을 드러내는 것을 꺼렸고 괜찮다, 잘 지낸다는 말로 스스로를 다독였다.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다. 뒤척이다 잠 못 이루던 두위의 여사는 무료함을 달래려 스마트폰을 열었다. 젊은 시절부터 좋아했던 시 관련 동호회 게시판을 무심코 둘러보던 중이었다. 진 선생이라는 낯선 닉네임의 사용자로부터 쪽지가 와 있었다. 몇 년 전 그녀가 취미 삼아 올렸던 졸시에 대한 감상이었다. 두 선생님의 시에는 깊은 연륜과 섬세한 감성이 느껴집니다. 특히 저문강에 홀로 배를 띄우니 달빛만이 시름겨 벗일래라 구절은 제 마음을 깊이 울렸습니다. 혹 실례가 안 된다면 선생님의 다른 작품들도 감상할 수 있을까요?
정중하고 예의 바른 문장, 자신의 시를 알아주는 이가 있다는 사실에 두이의 여사의 메마른 가슴에 작은 파문이 일었다. 수십 년간 교단에 서며 학생들의 글을 평가하고 지도하는 데 익숙했던 그녀에게 누군가 자신의 글을 진지하게 읽고 감상을 전해온 것은 아주 오랜만이었다. 그녀는 잠시 망설이다 떨리는 손가락으로 답장을 보냈다. 과찬이십니다. 그저 소일 삼아 끄적인 글일 뿐인데요. 진 선생께서 좋게 봐주시니 부끄러우면서도 기쁩니다. 그것이 시작이었다. 그날 이후 진 선생은 거의 매일같이 두이의 여사에게 메시지를 보내왔다. 자신을 퇴직한 대학 교수라고 소개한 그는 문학, 예술, 역사, 그리고 인생에 대해 해박한 지식을 자랑했다. 그의 이야기는 흥미로웠고 두이의 여사가 잊고 지냈던 지적 호기심을 자극했다. 그는 두이의 여사의 말에 귀 기울였고 그녀의 생각과 감정에 깊이 공감해 주었다. 두 선생님 같은 분과 이야기를 나누다니 제게는 큰 행운입니다. 선생님의 통찰력은 정말 놀랍습니다. 오늘 날씨가 제법 쌀쌀합니다. 옷 따뜻하게 챙겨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십시오. 매일 아침 저녁으로 도착하는 그의 다정한 메시지는 두이의 여사의 텅 빈 하루를 채우는 따뜻한 온기가 되었다. 그녀는 그의 메시지를 기다리는 것이 하루 중 가장 설레는 시간이 되었다. 스마트폰 알림 소리가 울릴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렸고 그의 메시지를 읽으며 혼자 미소 짓는 일이 잦아졌다. 남편이 떠난 후 처음으로 느껴보는 감정이었다. 그녀는 진 선생이 단순한 온라인 친구를 넘어 자신의 외로움을 이해하고 영혼의 교감을 나눌 수 있는 특별한 사람, 지음이라고 생각하기 시작했다. 두 사람은 위챗을 통해 시를 주고받기도 했다. 진 선생은 두이의 여사의 시를 극찬하며 그녀에게 숨겨진 재능이 있다고 격려했다. 그의 칭찬은 교사로서의 자존심과 여성으로서의 감성을 동시에 충족시켜 주었다. 두이의 여사는 수십 년 만에 다시 펜을 들어 시를 쓰기 시작했다. 그녀의 시에는 남편을 향한 그리움과 현재의 외로움, 그리고 진 선생에 대한 설렘이 담겨 있었다. 진 선생은 자신의 사진이라며 중후하고 지적인 분위기의 중년 남성 사진을 보내왔다. 사진 속 남자는 온화한 미소를 짓고 있었고 두이의 여사는 그 모습에서 자신이 상상하던 진 선생의 이미지를 발견했다. 그녀는 자신의 사진을 보내는 것을 망설였지만 진 선생의 계속되는 요청에 결국 젊었을 적 가장 예뻤던 시절의 흑백 사진 한 장을 찾아보냈다. 그는 사진 속 그녀의 아름다움을 칭송하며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기품이 느껴진다고 말했다.
두위의 여사는 얼굴이 붉어지는 것을 느꼈다. 시간이 흐르면서 두 사람의 대화는 점점 더 개인적인 영역으로 깊어졌다. 진 선생은 자신의 외로운 처지와 과거의 상처에 대해 조심스럽게 털어놓았고, 두위의 여사 역시 남편과의 사별 후 겪는 슬픔과 아들과의 소원해진 관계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는 그녀의 이야기에 깊이 공감하며 따뜻한 위로를 건넸다. 선생님의 마음, 제가 어찌 모르겠습니까? 저 역시 비슷한 아픔을 겪었기에. 하지만 선생님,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이렇게 서로에게 기댈 수 있지 않습니까? 두위의 여사는 그에게 완전히 마음을 열었다. 그는 그녀의 상처를 보듬어주고 잊었던 웃음을 되찾게 해주었다. 그녀는 이제 진 선생 없는 하루를 상상할 수 없게 되었다. 그의 존재는 멈춰있던 그녀의 삶에 다시금 생기를 불어넣는 듯했다. 그러던 어느 날 진 선생의 메시지 톤이 평소와 달랐다. 어딘가 다급하고 걱정이 서려 있었다. 두 선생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사실 제가 오랫동안 준비해온 학술 서적 출판 프로젝트가 있는데 갑자기 자금 문제로 큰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정말 죄송하지만 혹시 아주 잠시만 아주 적은 금액이라도 도움을 주실 수 있을는지요? 물론 최대한 빨리 마련해서 반드시 갚겠습니다. 두위의 여사는 순간 당황했다. 돈 문제였다. 평생 누구에게 돈을 빌리거나 빌려준 경험이 거의 없었던 그녀에겐 낯설고 불편한 상황이었다. 하지만 곧 진 선생에 대한 연민과 그를 돕고 싶은 마음이 고개를 들었다. 그토록 지적이고 고상한 분이 얼마나 절박하면 자신에게 이런 부탁을 할까. 그녀는 잠시 망설였지만 그를 실망시키고 싶지 않다. 이 관계로 인해 그가 상처받게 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더 강하게 들었다. 얼마나 필요하신가요? 제가 큰 돈은 없지만 도울 수 있다면 돕고 싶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남긴 비상금 통장에서 어렵지 않게 마련할 수 있는 금액을 그의 계좌로 송금했다. 진 선생은 몇 번이고 고맙다는 인사를 전하며 그녀의 은혜를 평생 잊지 않겠다고 말했다. 그는 곧 돈을 갚겠다고 약속했지만 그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다. 그것이 시작이었다. 첫 번째 금전 요구 이후 진 선생의 부탁은 더욱 잦아졌고 이유도 다양해졌다. 갑자기 쓰러져 병원 응급실에 실려갔다며 병원비를 부탁하기도 했고, 믿었던 친구에게 사기를 당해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고도 했으며 자녀의 사업이 어려워져 도와줘야 한다고도 했다. 심지어는 유망한 투자 기회가 있는데 자금이 부족하다며 원금 보장은 물론 높은 수익을 약속하며 투자를 권유하기도 했다.
액수는 점점 커져갔고 그의 요구 방식은 더욱 교묘하고 감성적으로 변해갔다. 때로는 울먹이는 목소리로 전화를 걸어와 동정심을 유발했고 목소리는 어딘가 부자연스럽게 변조된 느낌이었다. 때로는 당신은 내 마지막 희망입니다. 당신만이 나를 이해해주는 유일한 사람입니다와 같은 말로 그녀의 마음을 흔들었다. 두위의 여사의 마음속에서는 의심의 목소리가 고개를 들기 시작했다. 정말 퇴직한 교수가 맞을까? 왜 이렇게 돈 문제가 끊이지 않는 걸까? 혹시 나를 이용하는 건 아닐까? 하지만 그럴 때마다 진 선생과의 따뜻했던 대화, 자신을 지음이라 불러주던 그의 목소리, 그리고 그에게서 느꼈던 위안과 설렘이 떠올랐다. 그녀는 애써 의심을 외면했다. 이 관계가 깨어지는 것이 두려웠다. 다시 혼자가 되는 것이, 이 지독한 외로움 속으로 돌아가는 것이 무서웠다. 그녀는 스스로를 합리화했다. 훌륭한 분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내가 돕지 않으면 누가 그를 돕겠는가. 이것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작은 희생이다. 결국 그녀는 남편이 남긴 예금 통장을 해지했고 자신의 퇴직금에도 손을 대기 시작했다. 은행 에이티엠 앞에서 돈을 인출할 때마다 손이 떨렸지만 진 선생에게 송금하고 나면 잠시나마 안도감을 느꼈다. 그가 보내오는 감사 메시지와 사랑 고백은 그녀가 느끼는 불안감을 잠시 잊게 해주었다. 한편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사는 옛 제자 리밍주의 눈에는 스승 두위의 여사의 변화가 점점 더 뚜렷하게 보였다. 한때 단정하고 기품 있던 스승님의 얼굴에는 수심이 가득했고 밤늦도록 스마트폰 불빛이 새어나오는 창문은 그녀의 불안감을 증폭시켰다. 리밍주는 몇 번이나 두위의 여사의 집을 찾아가 안부를 물었지만 그녀는 늘 피곤하다는 핑계로 문을 열어주지 않거나 마지못해 만나도 예전과 달리 경계하는 눈빛으로 주변을 살폈다. 선생님, 요즘 안색이 안 좋으세요? 무슨 걱정이라도 있으세요? 아니다, 밍주야. 그냥 나이가 드니 잠이 줄어서 그런다. 별일 없으니 걱정 말거라. 두위의 여사의 어색한 변명과 회피하는 태도는 리밍주의 걱정을 더욱 키웠다. 그러던 어느 날 오후, 리밍주는 장을 보고 돌아오던 길에 아파트 입구에서 서성이는 두위의 여사를 발견했다. 그녀는 누군가와 다급하게 통화를 하고 있었는데 얼굴은 하얗게 질려 있었다. 통화가 끝나고 황급히 어디론가 가려는 두위의 여사를 리밍주가 붙잡았다. 선생님, 어디 가세요? 제가 도와드릴 일이라도. 아, 아니다. 잠시 은행 좀 다녀오려고. 두위의 여사는 당황하며 리밍주의 손을 뿌리치려 했다. 그 순간 리밍주는 두위의 여사가 손에 꽉 쥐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것은 집문서였다. 리밍주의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뭔가 크게 잘못되고 있다는 직감이 강하게 들었다. 그녀는 인터넷에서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온라인 사기, 특히 로맨스 스캠에 대한 기사들을 읽었던 기억을 떠올렸다.
설마 자신의 존경하는 스승님이 그런 일에 휘말리신 걸까? 리밍주는 더 이상 망설일 수 없었다. 그녀는 두위의 여사를 설득하려 했지만 완강한 거부에 부딪혔다. 두위의 여사는 오히려 내가 뭘 안다고 참견이냐며 역정을 냈다. 결국 리밍주는 마지막 수단으로 상하이에 있는 두위의 여사의 아들 두웨이에게 연락하기로 결심했다. 갑작스러운 리밍주의 전화에 두웨이는 처음에는 의아해했지만 어머니가 집문서를 들고 은행에 가려 했다는 말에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았다. 그는 당장 회사에 휴가를 내고 다음 날 아침 첫 기차로 수저우로 향했다. 오랜만에 찾아온 아들의 갑작스러운 방문에 두위의 여사는 당황하면서도 애써 태연한 척했다. 하지만 두웨이와 함께 온 리밍주를 보자 얼굴이 굳어졌다. 어머니, 드릴 말씀이 있어요. 두웨이는 침착하게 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거실 탁자 위에는 두웨이와 리밍주가 밤새 준비한 자료들이 놓여 있었다. 두위의 여사의 은행 거래 내역서, 진 선생과의 위챗 대화 기록 일부, 그리고 리밍주가 인터넷 검색을 통해 찾아낸 결정적인 증거. 진 선생이 프로필 사진으로 사용했던 중년 남성의 사진이 사실은 몇 년 전 은퇴한 홍콩의 한 원로 배우의 사진이라는 기사였다. 심지어 비슷한 수법의 로맨스 스캠 피해 사례 기사들도 여러 개 찾아놓았다. 어머니, 이 진 선생이라는 사람 아무래도 정상이 아닌 것 같아요. 저희가 알아본 바로는. 리밍주가 조심스럽게 설명을 시작했지만 두위의 여사는 귀를 막고 소리쳤다. 그만해라. 너희들이 뭘 안다고 함부로 말하는 것이냐. 그분은 그런 사람이 아니다. 너희들이 뭘 알아. 그녀의 목소리는 분노와 두려움으로 떨리고 있었다. 그녀는 탁자 위의 서류들을 밀쳐버리려 했지만 두웨이가 그녀의 팔을 붙잡았다. 어머니, 제발 현실을 보세요. 이 사람이 어머니께 보낸 사진도 가짜고 어머니께 요구한 돈도 이게 정상적인 관계라고 생각하세요? 두웨이는 어머니의 송금 내역을 가리켰다. 지난 몇 달간 진 선생에게 흘러들어간 돈은 두위의 여사가 평생 아껴 모은 퇴직금의 상당 부분이었다. 두위의 여사는 숨을 헐떡이며 뒷걸음질 쳤다. 그녀의 눈은 탁자 위의 증거들과 아들과 리밍주의 얼굴 사이를 불안하게 오갔다. 특히 자신이 그토록 믿고 의지했던 진 선생의 얼굴 사진 옆에 나란히 놓인 홍콩 배우의 사진과 로맨스 스캠 주의보라는 제목의 기사는 그녀의 마지막 방어벽을 무너뜨리고 있었다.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그녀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머릿속이 하얗게 비는 것 같았다. 그동안 애써 외면했던 의심들이 한꺼번에 몰려와 그녀를 질식시킬 듯 덮쳤다. 진 선생의 다정한 말들, 감미로운 시구들, 그녀를 지음이라 부르던 목소리, 그 모든 것이 거짓이었단 말인가. 자신을 향한 그의 관심과 애정 표현이 모두 돈을 얻어내기 위한 계산된 연기였단 말인가.
끔찍한 진실이 비수처럼 그녀의 심장을 꿰뚫었다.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얼마나 쉽게 속아 넘어갔는지 깨닫는 순간 극심한 충격과 배신감, 그리고 견딜 수 없는 수치심이 온몸을 휘감았다. 평생 교사로서 학생들에게 바른 길을 가르쳐왔던 자신의 지성과 자존심이 산산조각나는 기분이었다. 아! 두이의 여사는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거실 바닥에 주저앉아 오열하기 시작했다. 늙고 외로운 자신을 위로해주던 유일한 존재가 사실은 자신을 철저히 기만한 사기꾼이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다. 그녀의 울음소리는 텅 빈 거실을 가득 메웠고 멈춰선 개종시계처럼 그녀의 시간도 산이 부서져 내리는 듯했다. 내 평생, 내 평생 쌓아온 모든 것이 내 어리석음 때문에 다 무너졌구나. 두웨이는 무너져 내린 어머니를 부둥켜 안고 함께 눈물을 흘렸다. 어머니의 외로움을 너무 오랫동안 방치했던 자신에 대한 죄책감이 밀려왔다. 리밍주 역시 눈시울을 붉히며 조용히 그녀의 등을 쓸어주었다. 그 후 며칠 동안 두이의 여사는 식음을 전폐하고 방 안에만 틀어박혀 지냈다. 깊은 절망감과 자기 혐오감에 사로잡혀 누구와도 말하려 하지 않았다. 두웨이는 회사를 잠시 휴직하고 어머니 곁을 지켰다. 그는 말없이 어머니의 식사를 챙기고 곁에 앉아 조용히 책을 읽어주며 때로는 어린 시절 어머니가 자신에게 그랬던 것처럼 따뜻한 물수건으로 얼굴을 닦아주었다. 그는 서툴지만 진심 어린 행동으로 어머니를 위로하려 애썼고 그동안의 무심함에 대해 몇 번이고 사과했다. 리밍주도 거의 매일같이 두이의 여사를 찾아왔다. 처음에는 문전박대를 당하기도 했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다. 따뜻한 죽을 끓여 가져오기도 하고 조용히 옆에 앉아 뜨개질을 하며 말없이 시간을 보내기도 했다. 그녀는 섣부른 위로나 충고 대신 그저 스승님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느끼게 해주고 싶었다. 시간이 약이었을까? 아니면 아들과 제자의 꾸준한 보살핌 덕분이었을까? 두이의 여사는 아주 조금씩 기력을 되찾기 시작했다. 어느 날 오후 리밍주가 조심스럽게 산책을 권했을 때 그녀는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다. 오랜만에 집 밖으로 나온 그녀는 가을 햇살 아래 천천히 걸으며 말없이 주변 풍경을 둘러보았다. 리밍주는 그녀의 팔짱을 끼고 동네의 소소한 이야기들을 들려주었다. 진 선생과의 연락은 완전히 끊겼다. 두위의 여사는 그의 위측 계정을 차단했고 그와 관련된 모든 메시지와 사진을 삭제했다. 스마트폰은 예전처럼 손에서 놓지 않게 되었고 이제는 주로 아들이나 리밍주와 연락하는 데 사용했다. 아들 두웨이는 상하이로